자, 블랙을 봤으니까 그 다음 많이 팔렸던 컬러를 봐야겠죠. 실버입니다. 화이트는 정말 보기 드문 모델이고 보통은 블랙 다음으로 많이 판매된 게 바로 요 실버 컬러인데요. 어떻게 보면 블랙보다 이 실버가 조금 더 웅장한 느낌이 좀 더 나죠. 그 약간 트랜스포머 같은 느낌 나지 않아요? 앞에 라이트나 이 각져 있는 쉐입 라인들이 조금 트랜스포머 같은 조금 강인한 인상을 조금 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친구랑 조금 전에 보셨던 친구랑 놓고 보면은 생각보다 교묘하게 뭔가 은근슬쩍 많이 바뀌었어요. 그 친구랑 요 친구, 요 친구 같은 경우는 이천십이 년식 모델인데요. 페이스리프트 부분 페리가 되기 전 모델이기 때문에 조금 다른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인 body shape은 똑같아요. 약간 지바겐도 그러잖아요. 전체적인 쉐입을 많이 바꾸지 않고 라이트나 그런 부분적인 요소만 조금 바꾸듯이 이 차량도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차량도 일 인 신조 차량이었는데요. 일 인 신조라고 다 좋은 건 아니야. 관리가 잘 된 신조냐 안 된 그냥 탔던 신조냐 따라 나뉠 텐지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믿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눈으로 직접 확인시켜 드릴게요. 앞쪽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앞쪽에 이 데일라이트 포인트 라이트는 저희가 켜놓은 상태고요. 여기 앞에 보시면 메인 헤드라이트라고 해야겠죠. 여기 라이트가 살짝 지금 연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벌브가 교체가 될 예정인데 지금 주문을 했는데 아직 오지 않아서 저희가 <laughs> 장착은 못해서 드렸지만 요거는 교체해서 나갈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선명하고 밝은 이 라식 수술한 친구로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 십 년 동안 십만 킬로미터 주행한 거기 때문에 일 년에 만 킬로미터, 정말 적은 주행거리, 일 년에 한 팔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던 차량인데요. 아마 여행보다는 시티카, 뭐 출퇴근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 보닛, 그리고 이 친구는 위쪽에 유리 쪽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지금 여기 하얀색, 어, 하얀색 뿅뿅뿅뿅 뭐가 보이는데요. 근데 요거는 안에서 썬팅지 작업하면서 생겼던 그 미세한 먼지 같은 것들이기 때문에 크게 뭐 돌팀 있어요 라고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측면으로 넘어와서 이 차량 무게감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금호 마제스티 솔루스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간혹가다 댓글에 무슨 기준으로 그렇게 오십 퍼센트냐 사십 퍼센트냐 하시는데 이 손가락 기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 고객님들 차량을 받아봤을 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방문하셔서 차량을 직접 보시거나 혹은 직접 탁송을 받아보신 다음에 이 타이어 점검을 받으시면서 직접 가늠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지금 생산연도가 이천십팔 년 사십사 주차 타이어이고요. 트레드 많이 남지 않아서 이 차량도 올 여름 휴가 가기 전에는 꼭 점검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자리 쪽에는 파스가 난 부분은 없지만 안쪽에 혹시 뭐 파스가 나와 있는 부분은 있는지 없는지 혹은 편마모가 있는지 없는지 같이 검사하시면 조금 더 안전하게 여행을 즐기실 수가 있겠죠. 이 다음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약간 반무광 크롬이었다면 여기는 모하비처럼 완벽한 크롬입니다. 그래서 좋은 점은 화장 고치기 좋겠죠?
고기, 고기 먹고 났을 때 약간 이에 고기가 붙었나 아니면은 화장하기 딱 저기 딱 감독님 이렇게 비친다고 하네. 이렇게 보이시죠? 깔끔하죠? 요거의 단점이 관리를 잘못하면 약간 물때끼처럼 얼르고 좀 쉽, 지기 쉽다는 거. 이 차량도 동일하게 사이드 미러는 굉장히 큰 편이에요. 쭉쭉 넘어올 텐데 지금 앞에 뒤에 썬팅이 굉장히 짙은 편이에요. 그래서 아마 이 썬팅 때문에 밖에 누가 보이지 않을까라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안에서 웬만하면 뽀뽀를 해도 밖에서 못 알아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사이드 쪽에 따로 이렇게 문콕 방지 가드를 장착을 해 놓으셨어가지고 가장자리 쪽에는 큰 흠집은 없습니다. 자, 안쪽에 보시면 시트 컨디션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 차 보시면은 주행거리가 짧았어서 그런지 큰 흠집이 없어요. 보통 이쪽에 터지거나 잔주름이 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큰 흠집도 뭐 따로 확인되진 않았습니다. 이 차량도 조금 전에 보셨던 차량과 동일하게 이 차량들의 특징이라고 할까나? 이 글라스가 굉장히 높이가 낮은 편이에요. 조금 더 웅장함을 보여줄 수 있겠지만 운전하면서 팔을 갤 수는 없다는 거. 쭉 넘어오도록 할게요. 뒷도어, 뒤 휀다 쭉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뒤에 라이트만 놓고 보면 약간 캐딜락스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에는 재규어, 뒤에는 약간 캐딜락. 그래서 이 조금 전에 이 다음 모델이었던 블랙 색상에서 나왔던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과 놓고 본다면은 조금 더 예전 모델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안에 있는 적재 공간은 전후 동일합니다. 기본 바디는 똑같고 바깥에는 라이트만 바뀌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안쪽에 있는 사이트는 동일합니다. 이 차량도 역시나 골프를 하시던 승마를 하시던 이 인 이상 가시더라도 조금 편하게 승차감에 있어서는 뭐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적재하는 데 있어서는 대형차 치고 수입차인데 국산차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꽤 많이 실을 수가 있다는 거죠. 보통 이런 은색 그리고 흰색 같은 경우에는 컬러를 맞추기가 힘들어요. 나중에 도색을 한 경우에는. 그러면 이제 이색이 나는 부분 때문에 흔히들 얘기하는 바둑이 현상이 조금 많이 발생하는 편인데 뒤 휀더, 뒷도어, 앞도어 그리고 앞쪽 휀다까지 보시더라도 바둑이 현상, 이렇게 얼룩덜룩한 이색 현상은 전혀 없어요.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애초에 일 인 신조로 계속해서 관리를 해오셨던 차량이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꼼꼼하게 타실 분이었다면 도색을 티 안 나게 좀 좋은 데서 하지 않으셨을까요? 지금 일부러 full body로 이렇게 잡아왔는데 차가 굉장히 긴 편이에요. 앞에 코도 긴 편이고 트렁크 쪽 그리고 각각 도어 쪽도 굉장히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차체는 큰 편이 맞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국산 대형차보다 조금 더 큰, 옆폭도 큰 편이기 때문에 좁은 주차장을 만약에 소유하고 계신다면 주차할 때 살짝 애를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이 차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일반적으로 조금 예전에 지어졌던 마트들 같은 데 가게 되면요, 옆칸이 조금 꽉 차요. 그리고 문짝이 이렇게 일반 승용차에 비해 조금 더 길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조금 걸어가셔서 조금 편하게 주차를 하셔야지만 짐을 실으실 때 조금 더 수월하실 거예요. 자, 여기서도 또 차이가 납니다. 이 십칠 년식과 십이 년식 외관에서 라이트 차이가 조금 미세하게 있었는데요. 실내 옵션에서도 꽤 차이가 있습니다. 앞에 있었던 차량 같은 블랙 같은 경우에는 열선 시트, 뒤에 sunshade까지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유에스비 타입 두 개가 들어갔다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시가잭으로 일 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뒤에 누군가 탄다면 이렇게 따로 멀티로 되어 있는 걸 따로 써야겠죠. 이렇게 보시면 이거 카메라 안 잡힐 수 있는데 시가잭 라인하고 이 음료수 컵 넣는데 안쪽에 무드등이 들어가 있어요. 감독님 몰랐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봐야 돼요. 네, 지금 보이는데 아마 안에가 밝아서 안 보일 것 같거든요. 이걸 어떻게 보일 수도 없고 컵홀더하고 시가잭 부분에 무드등이 따로 들어가 있다는 거 키포인트입니다. 보통 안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약간 나름 신경을 써줬더라고요. 천장에도 보시면은 파노라마, 썬루프 당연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조수석 쪽, 운전석 쪽 보시면 이 차량의 두 대 다 큰 특징은 일 인으로 운전을 하셨기 때문에 뒷좌석의 사용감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이 차를 보시면 패밀리카로 적합할까요? 라는 질문이 없을 수는 없을 거예요. 누군가 뭐 물어보실 수가 있죠. 크라이슬러 좋아하는 패밀리카 쓰시려고 하시는 분들 충분히 여유로운 편이에요. 시트 자체가 굉장히 부드러운 편이고 이 차가 애초에 서스펜션 값이 굉장히 부드럽게 들어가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쓰기에도 적합하고요. legroom 공간도 여유로운 편이어서 키가 크신 분들도 편하게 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연비 때문에 패밀리카를 고민하실 수도 있겠지만 대형차 생각하시는 분들은 연비는 많이 내려놓지 않을까요? 자, 운전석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행거리 십만 육백삼십일 킬로미터 지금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친구는 특이하게 앞쪽에 계기판이 보통 위에 유리막이 하나 더 있는데 유리막 없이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다 손으로 만져지게끔 움푹 파이게끔 들어가 있어요. 보통 여기 유리막 한 개 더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좀 생짜로 이렇게, 아! 약간 아베오 라이트처럼 앞에 좀 유리막이 없는 약간 그런 음, 느낌이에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smart cruise control은 빠져있는 모델이고요. 기본 크루즈 컨트롤은 작동이 되는 모델입니다. 앞쪽에 옵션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그리고 조수석 쪽에는 열선, 통풍, 핸들 열선, 그다음에 rear sunshade까지 모두 들어가 있고요. 다른 점이라면은 다 영어로 적혀 있습니다. 그래도 뭐 직관적으로 그림으로 그려져 있기 때문에 뭐 아이콘을 이해하시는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막 다른 거를 이용을 하신다면은 책자를 보고 좀 많이 익히셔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준비되어 있습니다. 책자 역시 이렇게 딱 들어가 있어요. 책자에는, 책자에는 한글로 적혀 있어서 요거 보시고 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간혹 가다가 이 크라이슬러를 제가 예전에 예산으로 한번 팍스톤 끌고 왔던 적이 있었어요. 나 연세가 조금 있었던 분인데 이 다 영어로 돼서 불편하다라고 하셨었는데 책자 갖다 드리니까 책자로 되게 편하게 보고 확인을 하시더라고요. 직접 눌러보시는 것도 좋지만 책자를 조금 이 차에 대해 성능에서 좀 더 알아보고 운행을 하신다면 조금 더 좋겠죠. 차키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에는 지금 이쪽 버튼 하나 빠져있죠. 원격 시동은 빠져있는 모델입니다. 근데 이 차량이 지금 뭐 빠져있는 옵션이 몇 개 있어요 라고 했는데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저는 이것 때문에 다른 거 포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에 냉온 냉장 기능이 있습니다. 이 컵홀더의 냉온 냉장 생각보다 되게 중요하거든요. 특히 여름에 아이스 커피가 안 녹고 오랫동안 유지가 돼서 밍밍하지 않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겨울철에 텀블러에 커피 받아왔는데 금방 차가워지잖아요. 잠깐 나갔다만 와도 금방 차가워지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냉온 냉장 기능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따뜻하게, 조금 더 시원하게 즐기실 수가 있겠죠. 썬루프 작동 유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려있다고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작동이 잘 해야 됩니다. 지금 스크린, 그리고 그 위쪽에 있는 글라스 유리까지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잘 열립니다. 닫히는 것도 역시 잘 닫히죠. 그리고 스크린까지. 보통 오 시리즈 오지티들의 고, 고질병이 이 레일이 잘 고장난다라는 게 약간 고질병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를 살 때 이 친구 비싼 가격대를 자랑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작동 잘하는지 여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독특한 게 뒤쪽에는 블랙박스가 그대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앞쪽에는 제거가 되어 있어요. 선만 있고 아예 제거가 되어 있거든요. 어, 이럴 거면은 차라리 요즘 한 보통 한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정도면은 출장고 장착이 가능하니까 차라리 그냥 앞뒤로 새 걸로 교체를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하이패스 단말기는 빠져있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하이패스 단말기하고 앞뒤 블랙박스를 그냥 이참에 한번 싹 하시면 좋지 않을까. 어차피 지금 당장 이 차를 구매를 하셨을 때 뭐 따로 그 들어갈 부분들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요걸 장착을 해놓으셔야 조금 더 편하게 운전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차량은 독특하게 다이얼식이 아닙니다. 일반 기어 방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익숙하긴 이게 더 익숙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 장착은 되어 있고요. 선명도는 살짝 흐릿한 편입니다. 어시스트 라인까지는 들어가 있고요. 아마 가격 그리고 옵션, 아마 이런 기어봉 이런 부분적인 거에서 아마 두 대의 차량들을 많이 고민하실 것 같긴 합니다. 자, 블랙이냐 실버냐, 컬러도 중요하고 옵션도 차이가 꽤 나고요. 가격도 꽤나 차이가 났습니다. 천백구십만 원에 이 차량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직접 받아보시거나 아마 실물로 직접 방문해서 보신다면 조금 더 많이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부드러운 승차감과 대신 이 날렵한 디자인으로 웅장한 무게감까지 취할 수가 있습니다. 차는 모름지기 중요한 게 뭐죠? 하차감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차감 면에서 가성비 최고라고 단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천백만 원대면은 그랜저라고 보면은 보통 아이지 전 모델이죠. 그랜저 에이치지. 그 중에서 조금 연식이 좀 된 차량들을 구매를 해야 되지만 오히려 이 차량으로 무게감과 하차감과 부드러운 승차감까지 누릴 수 있으면 어떨까요? 블랙과 화이트 두 모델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두 대 중에서 가격차가 얼마 안 나서 고민돼요. 월 할부 금액이 별로 차이 안 나던데 어떤 게 좋을까요? 고민되신다면 지금 바로 태광모터스 연락을 주신다면 대표님께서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고민하시고 마시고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태광모터스 차량들을 소개해드린 김채연이었습니다. 안녕!